일단 민물에서 살아요. 살다가 다시 바다로 갑니다. 근데 가면 죽어요, 얘는. 이건 정말 미스터리죠. 장어의 번식 과정이 관찰된 적이 없어요. 아직까지도 제대로 모릅니다. 변태 과정이 복잡한데요. 버들장어 유생이라 그래요. 요 얇다 보니까 투명하게 보입니다. 육지에서 살을 잔뜩 찧어놨죠. 우리가 맛있다고 먹는 거예요. 희한한 기형적인 모습인데 머리만 남고 얇아지는 거예요. 에너지를 다 소비하고 갑니다. 지금의 사명은 뭐야? 빨리 그 자리에 가서 생식 활동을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과학을 쉽고 재밌게 설명하려고 노력하는 이정모입니다. 장어는 정말 미스터리하죠. 미스터리해요. 잘 몰라요. 장어는 물고기예요. 뱀 아니고. 뱀장어. 그러면 뱀인가 하는데 바다에도 뱀이 살죠. 바닷뱀. 되게 위험한 뱀이에요. 쏘이면 죽습니다. 근데 그거 말고 장어는 이름 그대로 긴 물고기란 뜻이에요. 어류입니다. 근데 이 장어의 가장 큰 특징은 회유성 어류입니다. 회유성의 어류란 게 뭐냐면 물과 바다 사이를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연어도 그러잖아요. 연어는 어떻게 해요? 강에서 태어나죠. 강에서 태어나서 이제 바다로 가서 자라다가 다시 알을 낳아야 될 때가 되면 번식을 해서 그냥 강 상류에 와서 알을 낳고 나서 죽죠. 처절하게 죽어버리면 합니다. 장어는 반대로예요. 일단 민물에서 살아요. 살다가 다시 바다로 갑니다. 거꾸로 바다로 가서 어디선가 알을 낳아요. 근데 가면 죽어요. 얘는. 그 먼 거리 가서 어떻게 해서 가서 죽고 거기서 태어난 알이 다시 쭉 먼 바다에서 강 하구까지 왔다가 하구에서 강을 따라 올라가서 강 위에서 오래 살다가 아, 몇 년 산 다음에 이제 번식할 때가 됐구나. 그럼 다시 이제 바다로 돌아가는 거죠. 장어하고 연어는 공통점이 많죠. 일단 맛있다, 비싸다 뿐만 아니라 회유성이 있는데 방향은 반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회유하는 생물들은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철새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근데 장어나 연어는 한 번밖에 못합니다. 한 번 자기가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잖아요. 가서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을 때 뻔히 알면서도 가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장어의 번식 과정이 관찰된 적이 없어요. 연어는 번식 과정이 무수히 많이 볼 수가 있어요. 왜? 연어는 강에 와서 번식을 하니까 우린 잘 보죠. 근데 반대로 장어는 저 멀리 바다에 가서 번식을 하기 때문에 그 넓은 바다에서 우리가 어디서 나는지를 알 수가 없죠. 아직까지도 제대로 모릅니다. 특히 아프리카 장어 어디서 알 낳는지 몰라요. <laughs> 왜? 아프리카에서 연구 열심히 안 해서입니다. 근데 뉴질랜드 장어, 뉴질랜드는 동인도양 서태평양의 인근 열대 해역에서 하고요. 미국과 유럽의 장어는 대서양의 사르가소 해라는 데서 있어요. 근데 막 한국, 일본, 중국의 장어는 아 이게 여러 가지 의견이 있는데요. 서태평양의 마리아나 해구에서 알을 낳는다라는 의견이 가장 많아요. 이게 다수 이론입니다. 아 오래되지는 않았는데 일본의 배들이 가서 거기서 작은 장어 새끼들을 잡았거든요. 이 근처에서 나겠지 하는 건데 최근에는 굳이 그렇게 깊은 곳이 아니라 훨씬 얕은 곳에도 할 수 있어 라고 주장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 뭐 다수설을 이야기하게 되니까 일단은 서태평양 필리핀 동쪽의 깊은 마리아나 해구에서 산란한다. 그렇다 이제 다 깊은 곳은 아닙니다. 아주 깊은 곳은 어떻게 돼요? 압력 때문에 터지고 말 거잖아요. 마리아나 해구 근처에 적당한 깊이에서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장어의 산란 지역의 특징이 있어요. 되게 안정적인, 나름대로 깊고 안정적인 바다예요. 해류가 이제 원활히 흐르고 있고 포식자 접근이 어려운 곳입니다. 그런 곳에다가 주로 알을 낳고 있다라고 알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아프리카 장어도 어디서 날까? 그런 거라면 해양학자들, 어류학자들이 긴밀하게 연구를 해야지 될 것 같아요. 같은 종류예요. 한국 장어, 중국 장어, 일본 장어 같은 것은 낳다가 어떤 놈이 이리 떨어진 놈이 이리 떠내려온 놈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고향이 같아요. 고향이 같아서 떠내려온 것은 각기 다른 거예요. 우리 할머니도 한국에서 오셨다가 엄마가 태어나서 다시 한국 갔어. 그러니까 나도 다시 한국을 가야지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그냥 뭐라 다들 같이 태어났는데 그날 딱 몸을 띄워왔는데 그 해류에 따라 중국 가는 친구, 일본 가는 친구, 한국 가는 친구가 있는 거죠. 이건 정말 미스터리죠. 그러니까 연어가 어떻게 자기 강을 찾아오냐도 정말 미스터리거든요. 우리는 많은 짐작을 할 뿐입니다. 우리가 뭐 연어랑 장어랑 뭐 대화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적인 사실을 가지고 조금씩 추정을 할 뿐이에요. 일단 가장 중요한 건 해류를 감지하고 이용하는 겁니다. 내려왔는데 나도 모르게 그쪽으로 물이 흘러. 내가 이제 나올 때쯤 돼서 바닷물이. 그러니까 일단 큰 줄기로 그쪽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면서도 생물들은 다양한 장치를 가지고 있죠. 일단 지구 자기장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먼 거리를 이동하는 생명들이 많이 갖고 있어요. 새들도 갖고 있잖아요. 뱀장어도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산란장을 찾아가는데 이 지구 자기장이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또 중요한 게 있어요. 화학적인 신호예요. 뱀장어는 어떻게 산란장 근처까지는 가야 되는 거예요. 해류 따라 큰 길을 갔어요. 그 다음에 또 자기장을 봐서 약간 미세 조정해서 가요. 근데 갔을 때 나중에 결정적인 어떻게 찾아가냐? 일단 화학적인 신호가 필요해요. 흔히 말하는 페로몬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호르몬은 뭐예요? 화학 물질인데 몸 안에서 서로 신호를 주고받는 거잖아요. 페로몬은 몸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예요. 실제로 바다 생명체들이 페로몬을 가지고서 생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미역, 다시마, 모자반, 톤 이런 거 있잖아요. 걔네들이 정자와 난자가 만나야 될 때 어떻게 하냐면 서로 내보내는 화학 물질이 있어요. 화학 물질이 있는 방향이 반대 방향보다 밀도가 더 높겠죠. 그러니까 그 물질을 찾아가는 거예요. 육상에서도 곤충들이 짝을 찾아러 간다 할 때도 그 페로몬을 사용합니다. 근데 뱀장어도 마찬가지로 원래 산란장 근처에서 어떤 특정한 물질이 내는 페로몬이 있을 거예요. 그 receptor, 수용체가 있는 거죠. 맡으니까 어, 이쪽에 나도 모르게 내가 생각하고 가는 거지만 그게 쫓아가게 되는 거예요. 이런 게 다 복합적으로 작용될 겁니다. 그러니까 뭐 논문들 보면 별자리와 태양 방향도 중요하다 그러는데요. 나 이건 말도 안 되는 생각해요. 걔네들이 무슨 별자리를 보겠어요. 그다음 태양이 어디 떤지 지네가 알게 뭐예요. 나 그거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모두 다 합쳐서 해류, 지구자기장, 페로몬 이 모든 것을 종합한 게 바로 유전적인 본능이죠. 동아시아 뱀장어는 마리아나 해구의 근처의 특정 지역에 산란하도록 진화한 거예요. 이걸 찾는 경로가 세대 간에 계속 유전됐는데 어떤 방식으로 유전됐냐? 세 가지 요소가 있는 거죠. 해류, 자기장, 페로몬이라는. 근데 갑자기 해류가 방향이 확 바뀌어버렸다. 갑자기 지구에 어마어마한 수중 지진이 터져가지고 해류 방향이 바뀌었다. 그러면 이제는 또 장어들은 혼란에 빠지겠죠. 근데 마침 새로운 방향으로 해류가 흘렀는데 거기도 이렇게 알을 낳을 만한 뭐가 있으면 좋겠지만 아니면 어떻게 하면 자기 수명 다 있으니까 무조건 알을 낳으려고 하겠죠.
그때 되면 이제 동아시아 장어의 멸종 단계까지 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일은 없어야 되는 거죠. 변태 과정이 복잡한데요. 그 과정을 몇 가지만 이야기해 볼게요. 일단 알에서 태어나겠죠. 알에서 태어나고 첫 번째 단계가 되게 중요합니다. 렙토세팔루스 유생이라는 게 있어요. 렙토세팔루스를 우리말로는 버들장어 유생이라 그래요. 왜냐하면 버들잎처럼 얇고 투명한 모습이기 때문이에요. 렙토란 뜻이 뭐냐면 얇다, 가늘다란 뜻이에요. 세팔루스는 머리란 뜻이거든요. 렙토케라톱스라고 하는 공룡이 있어요. 렙토케라톱스는 그러면 트리케라톱스의 뿔 세 개 크잖아요. 렙토케라톱스는 이 뿔이 거의 없든지 얇아요. 이런 뿔 공룡을 렙토케라톱스라 그래요. 그 다음에 공룡에서는 박치기 공룡이 있잖아요. 파키케팔로사우루스 있어요. 박치기 꽝 하는 공룡. 세팔로스가 뭐예요? 머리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름을 알면 대충의 모양이 보이게 되는데, 알 다음에 생기는 렙토세팔루스 그러면 사람들은 아, 이름만 보고도 되게 가느다란 작은 가는 머리를 갖고 있는 어떤 유생인가 보다 합니다. 근데 실제로 보면요, 버들잎처럼 아주 얇아요. 요 얇다 보니까 투명하게 보입니다. 투명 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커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러니까 너무 투명해요. 얇고 투명하니까 포식자에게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되게 유리한 거예요. 거기다가 몸 전체가요, 젤라틴 같은 형태예요. 딱딱한 몇 미끈미끈한 젤라틴이에요. 그러니까 해류 따라 이동할 때 물결에 휩쓸려도 부서지지 않는 거예요. 미끈미끈하게 잘 이동합니다. 알 상태에서 렙토세팔루스 유생을 거쳐가지고 대륙의 연안 근처까지 오면 실뱀장어가 됩니다. 실뱀장어는 우리 이름만 보고도 알잖아요. 실처럼 가늘게 생겼어요. 하지만 여전히 투명한 상태에 가깝습니다. 그 실뱀장어가 강을 따라 올라오잖아요. 그럼 노란 장어가 돼요. 딱히 노란색은 아니고 노란색에서부터 그 올리브색까지 그 사이예요. 그 다음에 이제는 완전히 커지면 은장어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잡아먹는 보통 장어 있잖아요. 은장어예요. 그러니까 생식기관이 발달해가지고 그 다음에 바다로 돌아가는 성숙한 단계입니다. 목지다 쭉 가니까 몸이 점점 점점 작아져요. 굵은 상태로 쫙 장어가 가다가 마리아나 해구쯤 가면 머리하고 생식소? 생식기관만 남을 정도로 얇고 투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생식하고 사라지게 되는 거죠. 투명까지는 아닌데 희한한 기형적인 모습이 돼요. 길이는 똑같잖아요. 길이도 약간 줄긴 한데 머리만 남고 얇아지는 거예요. 에너지를 다 소비하고 갑니다. 육지에서 살을 잔뜩 찌어놨죠. 우리가 맛있다고 먹는 거예요. 왜 살을 찌었냐면 먼 곳까지 수천 킬로 떨어지니까 가느라고 그 에너지를 축적한 거죠. 그 에너지를 축적한 걸 우리가 먹으니 에너지가 쌓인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죠. 안 하는 것 같아요. 지금의 사람들은 거의 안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목표가 분명해요. 왜 먹는데? 먹는 건 뭐냐면 지금 내가 몸을 키우고 있어요. 근데 왜 몸을 키워야 돼? 생식 활동을 해야 돼. 지금 생식 활동할 만큼 충분히 몸을 키웠어. 지금의 사명은 뭐야? 빨리 그 자리에 가서 그 목표집에 가서 생식 활동을 해야 돼. 목표가 분명하니까 집중하는 거야. 몰두하고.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보통 공부나 이럴 때 그런 몰입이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가 먹는 건 이제 은장어예요. 근데 우리가 이제는 자연산, 양식 이렇게 하잖아요. 모든 장어는 사실은 다 자연산이에요. 왜냐하면 장어는 우리가 번식을 시키지 못해요. 양식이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장어에서 알을 쫙 짜내가지고 인공 수정시켜서 렙토세팔루스도 만들어야 되잖아요. 우린 그거 못해요. 근데 뭐가 양식이야? 어떻게 자연산이야? 근데 뭐냐면 그 하구로 올라오잖아요. 바닷가에서 그 실뱀장어를 찾습니다. 비싸요.
몇천 원에서 비쌀 때 만 원까지 할 때도 있어요. 잡아가지고 양식장에서 잘 키우는 거예요. 근데 잘 키우면 이것을 우리가 양식장어라고 하죠. 양식장어나 자연산이라고 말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 바닷장어는 약간 싸고 민물장어가 더 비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위로 올라온 게 더 맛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장어를 먹을 때 자연산이니 양식이니 따질 필요가 없고 그냥 킬로그램당 얼마나 싼가만 보시면 됩니다. 다 똑같이 좋아요. 장어가 다양한 변태 과정을 갖는데 가장 중요한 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렙토세팔로스 위생을 갖는다. 그래서 오에서 오십 밀리미터 되면서 바닷가에는 실뱀장어 상태로 올라온다. 그걸 잡아다가 우리가 키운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그들의 번식 과정을 잘 모른다는 거예요. 쉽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것을 성공한다 그러면 떼돈 벌 거예요. 왜냐면 실뱀장어 더 비싸게 주고 사야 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수정 과정부터 다 번식 과정 한다 그러면 장어 값이 미꾸라지 값만큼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좋은 일이 나쁜 일이 모르겠어요. 우리 요즘 전복 얼마나 값 싸졌어요. 전복 싸져서 예전에는 전복 아무나 못 먹는 거였는데 이제는 페이스북 광고 보고도 얼마든지 주문해서 먹잖아요. 일반 소비자 입장은 좋지만 완도나 신안에 전복 양식 하시는 분들도 되게 좀 어려움을 겪고 있잖아요. 지금도 이제 장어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또 다른 어려운 사람들이 생기게 되겠죠. 그러니까 일단 스태미너가 좋아진다라는 건 되게 과학적인 표현이 아니에요. 아, 스태미너가 뭔데? 정의하기도 어렵잖아요. 과학적으로 명확하게 정의되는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스태미너가 좋아진다고 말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있어요. 고단백입니다. 장어는 백 그램당 십팔에서 이십 그램이 단백질이에요. 몸이 한 이십 퍼센트가 단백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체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요소잖아요. 근육을 만들고 회복하고 그다음에 피로 회복에도 중요한 영양소이기 때문에 체력을 유지하는 데 분명히 중요한 거죠. 또 이제 불포화 지방산, 흔히 말하는 뭐 오메가쓰리 지방산, 이피에이, 디에이치에이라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심혈관에 뭐 이렇게 개선 효과가 있죠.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뭐 심장 건강을 보호하는 역할은 분명히 있습니다. 거기다 이제는 항염 효과도 있죠. 체내 염증을 줄여서 피로 회복시키고 면역력 강화에도 기여할 겁니다. 거기다 디에이치에이는 또 뭐예요? 뇌 기능을 강화하겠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짐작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 실험하지 않았어요. 장어를 많이 먹은 사람과 장어 조금 먹은 사람과 이 집중력이 얼마큼 되나 이렇게 실험하지는 않잖아요. 하지만 그 어떤 물질이 어떤 작용을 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짐작할 수 있는 거죠. 거기다 이제 비타민과 미네랄이 되게 많은데 특히 비타민 이와 아연이 많습니다. 이제 비타민 이와 아연이 정자를 생성하고 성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스태미너가 강해졌다는 뜻을 할 때는 약간 성적인 것을 염두에 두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억지로 해석을 하자고 한다면 여기에 뭐 단백질이나 불포화 지방산뿐만 아니라 비타민 이와 아연도 많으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장어는요, 지방 함량이 너무 높아요. 그리고 칼로리도 엄청나게 높습니다. 백 그램당 약 이백오십에서 삼백 킬로칼로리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어를 먹을 때는요, 칼로리 폭탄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칼로리 폭탄을 먹는 거야. 당연히 장어를 매일 즐겨서 먹는다. 돈도 많이 들겠지만 체중도 많이 늘어날 겁니다. 뭐든지 아무리 좋아도 적절히 하셔야지 되는 거죠. 저도 일 년에 몇 번 정도 먹습니다. 저 장어 좋아요. 하지만 일단 <laughs> 너무 비싸서 너무 비싸서 자주 먹지는 못하고, 장어를 먹으면 확실히 며칠 동안은 체중이 높아진다는 느낌도 들더라고요. 그렇죠. 우리가 키운 거는 <laughs> 우리가 다 먹죠. 근데 우리가 못 잡은 애들이 있는 거야. 바다에 있는 거 많은 것들은 개체수가 줄고 있지만 그 워낙 많으니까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겠죠. 근데 바다의 해양 자원은 엄청나게 줄고 있죠. 특히 대구 같은 건요, 옛날에 뭐 이만했단 말이에요. 요즘 요만큼만 돼도 큰 거고, 실제로 바다에 있는 우리가 수산물이라고 할 만한 수산 자원들은 급격하게 줄고 있죠. 너무나 많이 먹고 있고 인구도 많이 늘었고 또 이제 단백질 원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우리가 언제까지 바다에서 원양어업 같은 걸 다 잡아먹게 될까? 불가능할 거 생각합니다. 어느 순간 돼보면요, 바다에서 먹는 자연산 수산물은 금지될지 몰라요. 우리 너 먹고 싶어? 그러면 양식을 해. 어떤 방식, 바다 양식이 가든 뭐 바다 양식, 가두리 양식장이 있잖아요. 이런 것만 먹게 될 수 있는 시간이 멀지 않았다. 종의 다양성, 개체 수를 유지하기 위해서 제가 살아있는 동안은, 아니면은 지금 젊은 분들이 살아있는 동안은 충분히 일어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어류들 많이 있잖아요. 바닷뱀. 바닷뱀은 아예 지느러미 없어요. 뱀장어는 그나마 지느러미가 조그맣게 있지만 바닷뱀은 아예 지느러미 없습니다. 그 다음에 긴 꼬리 상어 뭐 이런 들이 있잖아요. 걔네들 보면 이렇다 할 지느러미 없어도 헤엄을 잘 쳐요. 이걸 장어형 유영이라고 합니다. 그 anguilliform 운동 방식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온몸을 S자로 흔들잖아요. 몸을 밀어내는 방식으로 추진을 없습니다. 근데 이게 되게 장거리 이동에 유리하다 그래요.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이게 좁은 공간에서 이동이 용이해요. 또 육지에서도 이동이 가능하기도 하고, 육지에서 이동한다는 게 땅 위에서 이동한다는 게 아니라 육지에 있는 물에서 내려오는 물을 거슬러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럴 때 그 모습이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거죠. 또 중요한 게 있는데 이런 고기들 있잖아요. 장어형 유영을 하는 생물들의 특징이 뭐냐면 몸이 미끈미끈합니다. 점액으로 덮여 있어요. 물속에서 미끄러지듯이 이동이 가능하죠. 미끄러지듯이 가니까 어떻게 해요? 장거리의 이동에 중요한 거예요. 그 다음에 지느러미도 있어요. 작지만 있단 말이에요. 등, 꼬리, 뒷지느러미가 하나의 연속적인 구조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안정적으로 작지만 방향을 조절하는데 잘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장어형 유영을 하는 동물들은 빨리는 못 가요. 낮은 속도로 천천히 갑니다. 근데 이게 되게 유리한 점이 있어요. 빨리 이동하지 않고 천천히 가면요, 잘 들키지 않습니다. 은밀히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거죠. 몸을 찰랑찰랑하는 게 아니라 부드럽게 싹 하고 가거든요. 그러니까 뭐 바닷뱀이 아닌 경우에는 자기가 포식자의 입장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 바다에 살아갈 때 먹지도 않고 가기만 할 테니까 마리아나 해구까지 갈 때 안 잡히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만약에 다른 지느러미 발달한 장어가 생겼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걔네들은 선택되기가 안 좋았을 겁니다. 은밀하게 이동하는 쪽으로 진화했을 겁니다. 화석 기록에 따르면 일억에서 일억 사천만 년 전 백악기 초기에, 그 언제 그 커다란 공룡들이 만개했을 그 시대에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공룡들 살 때 바다에 초기 장어들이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해양에서만 처음에는 생활하는 물고기였을 겁니다. 이제 그러면서 점점 몸이 길어지고 유연성을 갖는 형태로 변화했겠죠. 옛날에 뭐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고기였다가 점점 길어지고 얇아지고 미끈미끈한 형태가 됐을 거예요. 그러다가 오천만 년에서 삼천만 년 전에 민물 환경으로 누군가가 이동하게 됐어요. 근데 왜냐면 강, 하천, 호수에 봤더니 천적이 없어. 그러니까 먹이도 풍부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득에서 야, 여길 좀 와야겠어. 그래서 이제 민물과 바다를 왔다 갔다 하다가 회유 습성이 생겼겠죠. 장어과들이 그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바다에만 생활하는 뭐 해양 장어들도 있어요. 민물로 이동하지 않는 바다에서만 사는 긴 종류의 어류가 있는데 예를 들면 붕장어 같은 게 그런 겁니다. 붕장어는 육지로 하천, 호수, 강으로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오천만 년, 삼천만 년 전에 곳곳에서 산발적으로 등장했을 겁니다. 근데 장어의 진화에서 중요한 단계가 있는데 아까 했던 거 있잖아. 렙토세팔로스 유생 단계. 장어가 렙토세팔로스 유생 단계가 등장했기 때문에 이런 진화 과정을 겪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렙토세팔로스는 작은 머리란 뜻이라 했잖아. 아주 가늘고 오 밀리미터에서 오 센티미터밖에 안 되는 투명한 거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몸 자체가 바다를, 먼 바다를 여행할 수 있는 특징이 생긴 거예요. 그러면서 장거리 회유, 환경 적응을 위한 생존 전략으로 이제 가능했던 거죠. 만약에 렙토세팔로스 유생 단계가 등장하지 않았다면 그냥 여전히 바다에만 살 수 있지 모릅니다. 렙토세팔로스 유생 단계를 거친 장어는 바다에서 민물로의 적응이 되고 또 회유성 생활 주기를 갖게 됐고 또 민물과 바닷물에서 다 적응할 수 있는 독특한 생적 특징을 발달시킬 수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렙토세팔로스라 유생 단계라고 하는 진화적 성공이 장어가 오늘날에 전 세계적으로 생태적, 경제적으로 중요한 어종을 차지하는 데 큰 기여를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렙토세팔로스를 유생을 보지도 못해요, 우리나라에서는. 하지만 그게 중요한 요소다. 그 보면 뱀장어, 곰치. 뱀장어하고 곰치는 뱀장어목이에요. 종속, 과, 목, 강문계 있잖아요. 목, 과, 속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뱀장어목 안에 뱀장어과와 곰치과가 있어요. 왜 곰치 저기 울진 가면 얘 곰치국 막 먹는단 말이에요. 영화에서 많이 봤어요. 다큐멘터리. 입 커다랗고 커다란 턱과 이빨 갖는 거 있습니다. 거기에 막 독성 점액 나가지고 사람이나 천적에게 치명적인데요. 곰치 우리가 그냥 맛있게 국 끓여서 먹어요. 그 비싸지는 않아요. 맛있어요. 그러니까 국으로 끓이면 부스러지는 정도 아주 부드러운 맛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붕장어는 목 자체가 달라요. 붕장어 목, 붕장어과예요. 흔히 말하는 바닷장어라고 많이 불리게 됩니다. 모래바닥에 많이 살고요. 바다 생태계의 먹이사슬에서 핵심적인 위치를 차지합니다. 흔히 좋아하는 민물장어, 풍천장어, 갯벌장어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뱀장어목, 뱀장어과고 바닷장어라는 것은 붕장어목, 붕장어과입니다. 뱀장어가 생긴 건 비슷하지만 전혀 다름. 근데 이거 말고 요즘은 별로 없는데 예전에 천구백팔십 년대, 구십 년대는요, 싸구려 술집 아니면 포장마차에 제일 많았던 안주가 뭐냐, 꼼장어 안주가 있었어요.
꼼장어는 척추동물이 아니에요. 우리 원구류라고 해가지고 무악류입니다. 무악류. 척추동물 아니에요. 척추동물에 가장 가까운 동물이긴 해요. 원구류라 해가지고 턱이 없는 이상한 입을 갖고 있어요. 그거에 꼼장어과라고 독해 있어가지고 입도 생긴 거 뭐 약간 징그럽게 생겼어요. 근데 우린 그 모습 보고 그냥 껍데기만 벗기고 안에 먹으면 쫄깃쫄깃하게 많은 걸 볼 수가 있는데, 한때는 가장 싼 안주였는데 이 꼼장어 가죽을 가지고 이제 딴 사람들이 가방도 만들고 신발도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그다음부터는 꼼장어 보기가 되게 어려워졌죠. 근데 꼼장어는 아예 어류도 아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특이하다고 이야기해야 되나? 뭐 리본 장어라고 있는데 뱀장어목 곰치과의 리본 장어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없어요. 몸이 길고 색상이 뭐 리본처럼 독특한 색상을 갖고 있습니다. 인도양, 태평양에 많이 살아요. 곰치과니까 어떻게 해요? 몸이 유연하단 말이에요. 우리나라에 안 사는 곰치예요. 곰치 특징이 뭐냐면 몸이 유연해서 좁은 틈새, 돌멩이 바다 암초 사이에 싹 들어있다가 지나가는 거 탁 잡아먹고 이런 친구들이잖아요. 성전환 능력이 되게 뛰어납니다. 그 성숙 단계에 따라서 색깔이 바뀌게 돼요. 수컷에 시작해요. 수컷은 파란색이에요. 파란색에 노란 등지렁이가 있다가 성숙하면 온몸이 까만 암컷으로 변화합니다. 그런데 성이 바뀌는 건 자연계에서 아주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흰 동가리, 니모를 찾아서 그 니모 있잖아요. 니모도 마찬가지거든요. 집단에서 제일 큰 놈이 암컷, 두 번째 큰 놈이 수컷, 나머지는 새끼예요. 그래서 수컷이 죽으면 새끼 중에 큰 놈이 수컷이 되는 거예요. 암컷이 죽으면 어떻게 되냐? 수컷이 암컷이 돼요. 새끼 중에 큰 놈이 수컷이 되고. 그러니까 니모를 찾아서 말린이 아빠, 니모가 아들이잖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이거 어떻게 되면 말린은 엄마가 돼야 되고 그 사이에 니모는 아빠가 돼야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성이라는 것은 자연계에서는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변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장어 중에서 리본 장어가 성전환을 한다 해서 특별한 것처럼 보이긴 하지만 장어 중에서 그럴 뿐이지 생명체에서는 아주 흔한 일입니다.